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십이월 육일 월요일 말씀, 이스라엘을 향한 호세아의 호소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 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삼 절인데 이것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의 바람이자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동안 예언했던 호세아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거는 이제 그들을 회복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먼저 일 절부터 보죠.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기서 돌아오라 라고 한다면 아직 돌아오지 않는 상황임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은 그리고 호세아의 마음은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원문에서 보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는데 여기가 여호와께로는 여호와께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돌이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께까지 이르라는 거죠. 그 관계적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관계적 회복이라기보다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상처럼 여긴 나머지 그냥 제사만 많이 드리면 다른 여느 우상들처럼 말이죠. 그렇게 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풀릴 거라고 생각하는 그 얕은 생각을 가지고 얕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닌데 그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까지 돌아오라라는 그런 말씀으로 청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그렇죠. 그들은 불의함의 그 결과로 결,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은 앗수르의 그 침략으로 멸망하게 될 운명에 처해 있어요. 호세아는 이것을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런데 그들은 아직 국력이 쇠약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건재합니다. 그러니까 버틸 힘이 있는 거예요. 스스로. 이게 참 어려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세요. 사람이 적당히 살만하면 자신을 의지할 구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택한 자들에 대하여서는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가 계속 잘 나가기만 한다면, 세상적으로 잘 나가기만 한다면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 생각하고 계속 잘 나가면서 결국은 사망의 길로 이르는 거죠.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길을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벼랑 끝에 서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 아니면은 안 될 상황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그가 하나님을 붙들게 되어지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벼랑 끝에 서 있음을 스스로 알지 못하는 것이 아직 건재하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고 할 때에는 그 성경 말씀, 율법을 가지고 돌아오라는 얘기가 아니고, 물론 아주 관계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아래와 같은 내용을, 삼 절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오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그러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우리의 선한 바를 받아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청이 되겠죠. 그러한 마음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이전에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시도를 가졌어요. 그 호세아 선지자가 여러 차례 멸망에 대하여서 그렇게 해서 결국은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징계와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그러한 예언을 무시하다가 어느 순간에 어, 이 진짜일지도 몰라 라고 하는 그러한 긴박한 마음 속에서 위기감을 느낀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며 어, 그들이 이런 회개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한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느 우상들처럼 역시나 많은 제사와 어떤 이전보다 더 큰 제물을 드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풀려고 했던, 그러니까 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그러잖아요. 어떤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은 가령 비가 오지 않는다든가 땅에 지진이 일어난다든가 무슨 많은 벌레들로 인해서 농작물에 피해를 입으면 아, 하늘이 노했다, 어떤 신이 노했다, 그러니 제사를 드려야 된다 하면서 그러잖아요. 우상 숭배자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재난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제물을, 아주 극단적인 제물까지 드리잖아요. 심지어는 인신제사까지 드린단 말이죠. 이것은 사람의 진심인 거예요. 나름대로 신을, 신의 노여움을 풀기 위한 어떤 진심과 노력이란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우상과 같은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나를 여전히 우상처럼 생각해서 너희들이 많은 제물을 내 앞에 가져오고 너희들이 많은 예배를 내, 내게 드린다고 하여서 내가 나의 진노가 풀리는 것이 아니다. 나는 너희에게 관계를 원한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애초부터 시작할 때 그, 아, 그 당신의 백성을 아내로 표현하시고 나중에는 사랑하는 아들로 표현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당신의 아내와 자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친밀한 관계를 원하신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 관계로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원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은 그 관계 가운데에서 이해되어질 때 하나님은 진실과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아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그러한 진실과 정직과 공의의 성품 뿐만 아니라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간직하여서 그렇게 삶으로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그러한 인품이 그들에게 전혀 젖어듦이 없이 제사만 많이 드리면 신의 노여움을 풀고 관계가 회복되어진다고만 생각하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너희에게 숫송아지가 아니라 입술의 열매를 드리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진심으로 오기를 원한다는 거죠. 진심. 그러니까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냥 이런 사람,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회개하면 내가 용서를 구하면 다 용서하셔 하여서 마음의 진심을 가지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면은 용서해 주니까 내가 용서를 빨리 구해야지. 아, 제 아들이 이렇게 게임을 좋아해요. 그런데 이제 어떤 것을 잘못하면 제가 규칙에서 어, 이렇게 그, 그 부분을 못하게 합니다. 그럼 이 아이는 자신의 잘못을 어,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빨리 용서를 구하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빠 입장에서는 어린아이가 그렇게 나올 때 어, 알죠. 그 중심이 뭔지. 아직 어리니까 자기는 게임은 빨리 하고 싶고 아빠가 자기에 대해서 무엇인가 용서를 하지 않는 것 때문에 이 게임을 하지 못하니까 이 아이는 게임을 빨리 하기 위해서 빨리 용서를 구해요. 아, 이게 아빠가 용서를 하면 그 부분이 풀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아, 내가 어떤 일이 잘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진노하셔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의 진노를 빨리 풀기 위해서 내가 빨리 회개해야지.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한다기보다는 내 일이 먼저인 거죠. 나의 어떤 일이 빨리 성사되어지고 이게 기도 응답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빨리 회개하고 이것은 잘 돼야 돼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뒤바뀐 거죠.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일이 먼저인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그 무엇, 내가 목표하고 하는 그 무엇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이것이 성사가 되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먼저라는 거죠. 하나님이 먼저가 되어져서 그 관계를 회복하라. 이런 알량한 계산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어떤 말씀을 가지고 나와야 하는가? 그게 삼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런 거죠. 그들은 여전히 아직 건재하다는 거죠. 내가 외국의 힘을, 외국이 우리나라를 침범해 들어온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들에 가가지고 화평을 청하고 조공을 바치고 하면은 문제가 해결돼.
내가 사업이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서 내 자본은 없지만 은행에 아직 내 신용이 있, 남아있으니까 그 신용을 가지고 대출을 얻으면 돼. 어? 아직까지는 나를 도와줄 누군가가 있어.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않는 거죠. 아직 자신이 그 일을 견뎌낼 에너지가 있고 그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또한 그들은 여전히 우상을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그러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의 구원이시면 너희의 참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라. 우리는 고아와 같은 자들입니다. 마치 탕자처럼 어, 자기 아버지에게 미리 땡겨가지고 유산을 받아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쓴 고아와 같은 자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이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마치 돌아온 탕자를 품어 안으시는 하나님처럼 그 아버지처럼 우리를 받아주소서 이렇게 오라는 거죠. 이렇게 하늘과 아버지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하는 그 중심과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거죠. 이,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면서 또한 하나님의 그 뜻을 그동안 대언해왔던 호세아의 심정인 거예요. 이렇게 돌아오길 바라는데 그들은 문제가 뭐예요? 아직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어, 결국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패역한 자기 백성에 대한 은혜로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그죠? 이게 참 이 전체를 감싸고 있는 말씀이에요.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받아주신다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그들에 대하여서 심판을 예언하신 것은 고스란히 이루어질 겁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나라가 패망할 것이고 그들이 나라는 망한 상태에서 모두가 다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뿔뿔이 흩어지게 될 거예요. 죽은 자들은 다 죽게 되어질 것이고 살아남은 자, 그들을 남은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가셔서 결국은 자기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그 말씀인 거예요. 고치시겠다는 거죠. 내 백성으로 바로잡아 고쳐서 그들을 회복시켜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이 지금 팔 절까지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죠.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떠나신 게 아니에요. 그들이 회개하지 않거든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들을 진노의 심판을 맛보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끌려간 자리에서 그들을 만지시겠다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이 이렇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언제요? 그들이 끌려가서 각국에 흩어져 가지고 우리는 소망이 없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들이야 라고 생각한 그때에 하나님께서 벼랑 끝에서 그들을 붙들어 그들이 느끼지 못할 그러한 이슬과 같은 은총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십 년, 뭐 무려 이백 년에 걸쳐서 그들을 만지고 만져서 어떻게 변화시킨다고요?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들의 세력은 퍼질 것이고 조금도 그 인구가 줄어들지 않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그렇게 보듬어 안아서 그렇게 그들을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래서 칠 절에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스스로 느낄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징계받아 완전히 버림받았어, 우리에겐 소망이 없어 라고 생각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들 아래 품으시, 그들을 당신의 품에 품으시고 결국은 어디까지 오게 하신다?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땅으로, 은혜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그래서 팔 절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 것이다 라는 거죠. 틀림없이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유배를 떠나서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철저하게 그들은 우상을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는 여호와의 말씀, 율법을 붙들고 에스라와 함께 돌아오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절대로 그들의 삶 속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일은 없어져 버려요. 완전히. 그리고 내가 그를 돌보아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내가 그를, 그들을 돌아본다는 거죠. 이제는 그들이 여호와께 중심으로 의지하고 자신들의 구원해 주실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늘아버지임을 알고 간구할 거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은 푸른 잣나무 같이, 잣나무 열매가, 열매가 굉장히 많잖아요. 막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그런 것처럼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아, 이것은 무엇과 대, 대비가 되어지냐면 삼 절과 대비가 되어져요. 이전에는 앗수르에게 구원을 요청하고 그리고 말을 타는 것으로 자신의 전투력을 의지하였는데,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우상을 의지했는데 이제는 우상을 다 팔 절에서는 척결해버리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이 그래서 이게 은혜이면서 또 두려움인 거예요. 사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네들 그래? 그럼 내가 너네들 싹 쓸어버리고 그냥 너희들을 없애고 새로운 어, 어떤 인종을, 새로운 백성을 만들어갈, 그 새롭게 만들 거야. 그게 아니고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고쳐서 내 백성이 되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적으로만 백성이 아니라 그 인격까지도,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께 향하도록 하나님께서 시간을 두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옳은 길로 인도해 가시가, 가시겠다는 거예요. 자기의 자식, 잘못된 자식을 바라보며 이런 정말 사랑하는 부모는 이런 말까지 하죠. 내가 다리 몽댕이를 부러뜨려서라도 내가 저놈을 <laughs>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리 몽댕이라도 부러뜨려서 그냥 다리가 멀쩡해서 달려나갔다가는 차에 치여 죽든지 벼랑 끝에 떨어져 죽든지 그렇게 되는 것이 너무나도 명확하니까 저놈의 저 녀석의 다리몽댕이가 부러져서 주저앉히는 것이 차라리 저 녀석이 사는 길이야 라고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누가 지혜가 있어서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서 이런 일을 알겠느냐. 누가 하나님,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맨날 우상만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사람들로서는 결단코 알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인격적인 사랑을 누가 이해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조차도 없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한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갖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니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하면 엉뚱하게 돌아오는 길을 찾으려고 하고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오기보다는 자기가 아는 정도에서 돌아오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힘써 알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이 이런 거 기뻐하시겠지 하고 엉뚱한 일을 벌인다는 거죠. 여러분, 열심보, 열심이 중요하지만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방향입니다. 그 방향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가 맺어진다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을 힘써 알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과 열심이 있는 거 압니다. 여러분, 이전처럼 어떤 특별한 일을 경험하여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기보다는 여러분 평범하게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지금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시고, 그리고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교제하는 것이 여러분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어지잖아요. 아, 하나님의 본뜻이 이런 거라고 한다면 어떤 극적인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이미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여러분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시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지, 그리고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고 있지라고 하는 그 마음 속에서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시고 여러분이 가시던 길을 충실하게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격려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